지금부터 서초구 작은 도서관 양재 너구리 도서관 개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이 현판식을 하고 이사장님 인사 말씀 들어가서 네.
들어가서 현판식을
그러면 이 현판
끝에
개봉식을 하겠습니다. 아니, 사진
하나, 둘, 셋.
오셔.
마스크
하나, 둘, 셋.
들리십니까?
네, 이사장님 인사 말씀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죠?
네. 네.
예, 드디어 양재 너구리 도서관이 개관이 됐네요. 아까 연영을 보니까 1년 가까이 노력을 했고, 책을 모으고, 서관을 만들고, 낱말을 붙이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드디어 오늘 개관까지 하게 되어서 우리 모두 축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인사말 할 것이 사실 없는데, 제가 이 도서관을 보면서 그냥 빈머리로 생각해 볼 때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서초 양재동에 왔을 때는 서초 구민 전체를 먹겠다. 최소한 양재동 사람들을 먹겠다 라는 포부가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좀 어느 수준에서도 해볼 수 있는 거점을 마련한 것 같다. 이 도서관으로 아이가 되든 학생이 되든 직장인이 되든 부부가 되든 하여튼 모이는 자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쪽 지역 사람들하고 만나는 어떤 형태든 어떤 수준이든 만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거. 이 우리가 차지한 이 영건평 반이 그동안 어떤 세미나 하거나 강연하는 거 말고 쓰임이 없었는데, 잘 되어서 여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일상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월세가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가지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구원할 거는 민경란 선생이 이거 할 때 참 애를 많이 썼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이게 좀 안타깝네요. 그분의 여기에 써둔 노고에 대해서 우리가 다 자주 얘기해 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인사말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됐죠?
도서관 잠깐 경과 보고 말씀드리고 이병록 선생님하고 김주훈 선생님 한 말씀씩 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너구리 역사디자인연구소가 2018년 3월 3일 날 처음으로 문을 열었고요. 그리고 4월 14일 날 개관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유의 활동을 해오다가 2020년 5월 18일 날 연구소 공간을 좀 반으로 분할을 해서 도서관 또는 강의 공간을 만들자라고 해서 분할을 해서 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2020년 5월 26일 날 도서관을 본격적으로 좀 해보자. 그리고 작은 도서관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다들 국가에서 지원도 해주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업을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공간으로 만들어보자라는 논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6월 달부터 우리 구성원 내에서 책임자를 두고 작은 도서관을 본격적으로 좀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내부 구성원들의 도서 기증, 그리고 강창일 국회의원의 기증 도서, 그리고 서울역사편찬원, 서초도서관 이런 곳에서 이제 어린이 책도 기증을 받고 역사 관련 책, 그리고 이제 여행 관련 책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도서관 책꽂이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1391권을 1차로 좀 정리를 했고요. 지금 아직 정리 안 된 책들이 이제 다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차차 정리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이름들을 두고 한참 논의를 했습니다. 이게 말죽거리라서 말거리, 말거리, 두루두루, 책공간 뭐 이런 다양한 이름이 나오다가 그 중에 너구리 도서관, 여기 양재천에 너구리가 많아서 너구리를 이름을 붙이면 어떠냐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이 주민들과 학생들과 함께한다는 의미에서 너구리 도서관으로 이제 이름을 일단 붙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 한 5, 6개월 동안 개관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그 논의만 하다가, 그리고 프로그램도 만들었다가 시행도 못하고, 이제 그러다가 이게 너무 이 코로나가 계속 지속이 되니까 너무 지체할 수 없어서 올해 4월 달에 양재 너구리 도서관으로 관명을 확장을 하고 또 서초구 작은 도서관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 날 담당자가 실사를 했고요. 그래서 20일 날 작은 도서관 등록증이 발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이제 개관을 조촐하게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고 그 필요 절차를 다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영은 주 5일 날, 주 5일 동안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오전 11시에 문을 열고 오후 7시에 문을 닫는 이런 시스템을 우선 해보기로 했고, 요 시간을 이렇게 한 것은 12시부터 이제 주변 직장인들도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직장인들 중에 퇴근하기 직전에 잠깐 들릴 수 있도록, 책을 빌릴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배려를 했는데 어느 정도 오실지는 이제 두고 봐야 될 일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변에 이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세미나 같은 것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장소를 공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활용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이제 요 행사가 끝나면 도서관의 활용과 관련해서 좀 약간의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등록증인데요. 4월 20날 2021년 4호. 우리 이 도서관이 서초구에서 첫 번째 사립 작은 도서관입니다. 그러니까 서초구에서는 이 관립 도서관밖에 없고, 관립 도서관 중에 작은 도서관이 여러 곳 있지만 이게 사립 도서관은 처음 해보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 앞으로 좀 기대가 되고 어떤 방향을 잡아 나갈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서초구의 지원이나 여러 곳에서의 어떤 지원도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경과 보고 말씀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저기 특별히 저희 이병록 선생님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이병록 선생님 들리시면 짧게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병록 선생님은 우리 저기 민화협에서 진행하는 강제동원 관련 현장 답사에 참여하시면서 저희와 연을 맺게 되었고요. 정의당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평화 활동을 아주 왕성하게 진행을 하십니다. 여러 현장을 답사도 하시고, 그리고 이 군 관련 이런 계통의 발언도 많이 하시고, 다양한 그런 활동을 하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이병록 선생님 혹시 들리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속이 중복이 돼가지고 충실하게 참석 못하게 됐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그 독서 모임 회장도 해봤는데 대한민국 사회가 참 책을 많이 안 읽는 사회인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또 뭐 정의란 무엇인가 뭐 이런 책들 보면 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팔렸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또 책을 또 읽는 분들은 많이 읽는 것 같습니다. 이건 책을 통한 어떤 사회 문화의 그 개혁에 저는 항상 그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김준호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실래요?
예, 너구리 도서관 만들어져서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역사 디자인 연구소가 그 지역사회에서도 잘 뿌리를 내려서 그 이제 지역과 역사가 잘 결합된 그런 연구소로 사업이 더 번창하시고 확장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직 이번 주 금요일 날 그 발표가 있는데 발표문을 못 써가지고 지금 발표문을 쓰는 중입니다. 직접 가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조금 여유가 있을 때 했으면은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다 같이 축하를 드리고 참석을 했어야 되는데 좀 너무 아쉽고요. 아무튼 좀 약간 제한이 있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또 거기 그 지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좀 잘 이용하다 하시는 그런 도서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도서관 만드시느라고 고생하신 여러 선생님들 정말 힘드셨고 또 앞으로도 또 수고하실 선생님 또 여러분 계시는데 힘내시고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코로나 끝나가지고 좀 더 활발하게 연구소도 그렇고 도서관도 그렇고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양재 너구리 도서관 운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중점을 어디에 둬야 될지 우리가 이제 평소에 좀 논의는 해왔습니다만은 그런 이야기를 잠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공공사업을 수주하거나 또 역할 수행하는데 큰 역할이 될 것 같고, 그럴 때
예.
그리고 서초구청에서도 저희 그 연구소와 이렇게 도서관이 연계된 경우 어떻게 방향을 잡아가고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서로 유인하는 것이 어떤 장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정리가 되면 담당자도 만나보고 뭐 그러면서 아유, 제가 이끈 그 난상토론 이 정도로 했으면 좋겠네요.
네.
공장님 말씀 다 들었으면 얘기하시죠.
예. 오늘 수고들 하셨습니다. 여기서도 수고들 하고 현판식까지 했으니 큰일 했네요.
많으셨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끝나는 건가요?
네, 그러면 오늘 저기 양재 너구리 도서관 개관식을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계시면서 벌써 이렇게 도서관에서
벌써 도서관 이용자 1호요?
도서관 1호예요.
저희 우리 회원증, 뭔가 카드 만들어야 되겠어요.
너무.